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교차도 크고 눈도 많이 오고 눈길 미끄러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 넷 할게요. 네. 자, 시우 시작. 하나 둘 셋 넷. 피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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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버. 다녀오겠습니다. 충성 감사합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우우우우우우우 피버 피버 피버. 자, 저희 지금 해봤잖아요. 첫 장면 지우듯이 지금 것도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.